자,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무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주무신 이유는 두 가지를 추측해 볼 수 있어요. 첫째, 너무나 피곤하셨기 때문에 사람이 육체적으로 피곤하면 그냥 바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고 깊이 잠이 들 수 있지요. 그런 추측을 첫 번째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래도 배가 그렇게 흔들리고 배가 뒤집혀질 정도로 물이 다 그 배 안에 차서 배가 물로 넘치고 가라앉을 지경까지 예수님이 일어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너무 피곤해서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믿는 구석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해요. 예수님이 믿는 구석이 뭐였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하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은 누구예요? 인간이 그렇게 두려워하는 바람, 태양, 구름, 나무, 바다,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의 구원의 뜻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창조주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건 뭡니까? 크든 작든 간에 우리가 만나는 인생의 문제, 태풍 앞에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겸손이에요. 예수가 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어딜 가도 나는 예수를 부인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은 여전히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깨울 생각하지 않는 나, 깨워서 흔들어서 주님 일하십시오, 주님 여기를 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주님께서 명령하십시오, 이렇게 주님이 일하시도록 그 주님을 흔들어 깨우는 간절한 기도, 그런 예배, 그런 선교, 그런 찬양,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지식의 예수님, 철학의 예수님, 운동권의 예수님, 개혁가의 예수님 아니라 구원자의 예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예수님을 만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